남자가 방금 산 어항 속을 들여다본 순간 깜놀했는데 알고 보니 두 마리의 괴물이 한 여자를 쫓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결국 여자는 지쳐서 쓰러져 버렸죠. 처음에 남자는 그냥 홀로그램인 줄 알았지만 두 괴물이 여자를 해치려는 걸 보자 개빡쳐서 이쑤시개를 어항 속에 던져버렸습니다. 그 순간 이쑤시개가 엄청나게 거대해지더니 두 괴물을 한 방에 정리해버렸죠. 이 장면을 본 여자는 넋이 나간 채 위를 쳐다보며 신에게 감사를 외쳤습니다. 어항 속에서 들려오는 그녀의 목소리를 듣고 남자는 그제야 깨달았죠. 이 어항 속에 진짜 미니어처 세계가 있다는 걸요. 바로 그때 여자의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습니다. 남자는 재빨리 새우 집게를 떼어내 어항 속에 던져 넣었죠. 아까처럼 새우 집게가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여자가 칼로 내리쳤지만 칼만 산산조각 나고 새우 집게는 멀쩡했죠. 그러자 남자가 손을 넣어 도와줬습니다. 이 모습을 본 여자는 남자가 신이라는 확신이 들었죠. 그렇게 여자가 음식을 먹고 있는데 냄새를 맡고 거대한 지네가 나타났습니다. 막막한 순간 남자가 라이터를 분해해 어항을 향해 스위치를 눌렀죠. 그러자 미니어처 세계 전체에 번개가 쳤고 지네는 감전되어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여자는 또다시 구출됐죠. 이 순간 여자는 남자에 대한 경외심이 폭발했습니다. 남자가 농담으로 남편이라고 부르라고 했죠. 여자는 수줍게 그 말을 따라했습니다. 그녀는 남자가 자신의 부족을 위기에서 구해주길 바랬습니다. 얼마 후 여자는 부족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녀가 가져온 거대한 새우 집게를 본 부족민들은 깜놀했죠. 그들은 괴물들에게 둘러싸여 며칠째 굶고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바로 그때 괴물 군대가 다시 공격해왔는데 부족장이 다치는 걸 본 여자는 급하게 하늘을 향해 외쳤죠. 남편님, 도와주실 수 있나요? 남자가 어떻게 도와주면 되냐고 물었습니다. 여자가 번개의 힘이 필요하다고 하자 남자는 건전지 두 개를 던져 넣었죠. 위에서 번쩍이는 전기를 본 괴물들은 쫄아서 떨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인간 배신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강력한 어둠의 마법을 사용했죠. 아무도 그를 상대할 수 없었습니다. 여자는 다시 한번 남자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번에 남자는 레이저 포인터를 사용했죠. 강력한 빗줄기가 미니어처 세계를 가로질렀습니다. 배신자는 순식간에 처리되었고 여자와 부족은 마침내 구출됐습니다. 여러분, 어항 속에 이런 세계가 있으면 당장 사야 하는 거 아닌가요?